T I P 팁 팁 팁 팁을 읽읍시다. 외전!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오랜 사랑과 헤어지고 며칠 동안 방구석에서 술만 먹다가 다시 정신 차리고 돌아온 힘쎈너구리입니다. 저번 주에 영상이 적어서 죄송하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
すみ ません。
すみません。
싶네요. 하지만 저도 이제 솔로 무대에는 용서해 주실 거죠? 네. 저는 지금 보시는 포친키 언덕 윗집 매니아입니다. 베린이 때 말고는 진심으로 여기서 져본 적이 없는데요. 왜 같은 집에 같이 내려도 저는 항상 이기고 상대방은 항상 저한테 질까요? 오늘은 그것에 대한 강의이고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내용입니다. 어느 정도 배그에 익숙하신 분들은 그래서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사소하지만 제가 어, 초반 싸움을 이길 확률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만의 시그니처 건물을 만들자! 이왕이면 옥상에 있는 집을 선택하신 다음에 주구장창 그런 유형의 집에서만 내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땅에 떨어지라고 하면 누구나 다 제대로 할 수 있지만 옥상에 있는 건물에 내리라고 하면 가끔 제대로 못 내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제대로 내리기 힘든 건물들에 낙하하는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사실 이런 건물들은 연습뿐만 아니라 옥상에 내리는 것 그 자체로도 상당히 이점이 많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두 번째, 적이랑 같은 데 떨어지면 무조건 총부터 먹자! 적이랑 같은 데 떨어지면 무조건 총부터 찾으세요. 헬멧? 조끼? 가방? 구상? 이게 지금 바로 코앞에 떨어져 있고 먹고 가는데 별 시간이 안 걸릴 것 같아도 이건 절대로 지금 먹고 있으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먼저 총부터 찾으세요. 그리고 적을 확실히 제압하고 다른 아이템을 드시면 됩니다. 그래도 시간은 충분합니다. 헬멧으로 상대방 뚝배기를 깰 수 있나요? 구급상자에 있는 주사기로 상대방을 찌를 수 있나요? 못하죠. 하면 제가 버그로 신고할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총부터 먼저 드시고 나머지는 나중에 드세요. 이게 만약 적이 비슷한 곳 떨어지는 것은 알았는데 지금 눈앞에 안 보인다고 적이 거기에 없는 건 아니잖아요. 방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적은 호시탐탐 님만 노리고 있으니까요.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아, 일부러 안 죽여놨어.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
일로 왔다.
억지 노력으로 인연을 거슬러 괴롭히지는 않겠소.
잘 지내고 계셨죠? 그쪽 친구분도 거의 다 오셨네요. 있잖아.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당신 너무 질려. <laughs> <laughs> 세 번째, 적이 가까운 건물에 떨어지면 총 먹고 바로 뛰어가서 죽이자.
적이랑 같은 건물은 아니지만 정말 가까운 건물에 떨어지면 총 먹고 바로 적한테 뛰셔야 됩니다. 이건 뭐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총 먹고 바로 적한테 가서 클리어 시키러 갑니다.
저기요.
상대방도 이미 저를 확인했기 때문에 총 먹고 존버하면서 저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으면은 진짜 답도 없이 시간을 뺏기게 됩니다.
저기요, 아저씨 지갑 떨어 저기 아저씨! 아저씨 지갑 지갑 떨어뜨렸다고요.
적이 어디 있는지 정확히 모를 뿐더러
지갑 두고 가셨단 말입니다. 이게 뭐야?
그러나 박포는 자신의 불안한 처지를 만회하기 위해 괴안군 방간을 부추겨 난을 일으키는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이게 왜 생각났지?
어디인지 모르니까 쫄려서 나가기도 힘들고 상대방이 발소리 안 내고 가만히 있는 변태면 진짜 답도 없이 짜증이 나게 됩니다. 만약 상대방이 떠났다고 해도 저는 계속 불안해지죠. 그러니까 살짝 먼 집 말고 진짜 가까운 건물에 있는 적은 무조건 처음에 끊어내야 속이 후련합니다.
어, 너도 너도. 아이고, 괜찮습니다. 넣어두세요. 넣어둬, 넣어둬.
적을 못 봤어도 대충 누군가 있을 것 같으면 무조건 총부터 찾습니다. 그래서
까꿍. 거기 딱 기다려. Let's go. 멈춰라. 개설 거라. 거기 막힌 요리야, 이 새끼야. 쎄, 쎄, 뿜뿜 빰빰 뿜뿜 빰 두금 다디디 다디 다디 둠둠 땀 띠디 또도도도도도 뿜뿜 빰 띠디 베이디 다디 다디 따다디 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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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슴슴 쌍 두딩 띠디디 다디 다디 둠둠 땀 띠디 빠디디 다디 다디 뿜뿜 빰 비빔 빠디디 다디 다디 뚜두두 다디 다디 디디디디 다 계세요? 송달문서입니다. 빠세 빠세 딱 걸렸어요? 꺼져 꺼져 탕탕탕탕 탕탕탕탕. 예. 네 번째, 제일 중요한 건 쫄지 말자.
제일 중요한 건 쫄지 마세요. 상대방이 내가 가는 건물에 나보다 빨리 낙하하는 것 같아도 절대 쫄지 말고 뚝심 있게 가세요. 제 처음에 주된 실수가 이거였습니다. 어차피 거의 다 낙하했을 때는 도망가도 늦습니다. 이미. 무조건 같이 떨어져서 총 빨리 먹을 생각하시고 지면 그냥 다시 하세요. 근데 솔직히 침착한 사람이 무조건 이깁니다. 제가 이걸 느낀 것이 포친키 언덕집 맨날 가면서였는데요. 제가 상대방보다 늦는 것 같아도 똑같은 곳에 떨어질라 하면 상대방이 먼저 튀는 경우도 있었고 적군이 당황해서 제대로 못 내리는 경우도 있었고 어... 내려도 뭐가 그리 급한지 뭐 총도 제대로 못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로지 제대로 떨어지고 총 먹는 것만 생각합니다. 나머지를 생각하게 되면은 어, 너무 복잡해지고 긴장하게 돼요. 그러니까 딱 총 먹는 것만 생각하세요.
누군가 왔다. 나의 재물이 왔다. 호빵 펀치! 호빵 펀치는 나에게 통하지 않아. 낙하산을 어떻게 피해야 빠르게 떨어질까?
어, 이건 사람마다 방법이 다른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비행기에서 내리면 백이십육 킬로미터로 가다가 목표 지점 도착까지 한 두 칸에서 이 점 오 칸
정도 남으면 바로 전속력으로 내리꽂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하는 말, 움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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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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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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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끝!